자, 이 문제를 이제 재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부채꼴과 뭐 접선들 뭐 이렇게 등장하고요. 처음에 이제 부채꼴이 있고 여기에 점 C를 하나 잡았고 이렇게 선을 하나 그었는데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 나서 점 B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선 이렇게 직각이 되게끔 해서 점 D를 하나 잡았고, 그래서 내접하는 이런 원을 하나 이런 식으로 그렸는데 이때 점 E를 하나 잡아서 또 접선을 하나 이렇게 그렸다. 여기까지 이제 상황들을 이제 그려봤고요. 중요한 포인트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이제 여기에 접점 하나, 그 다음 여기에 접점 하나, 여기도 접점 하나, 여기도 접점 하나, 이런 접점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항상 이 접점이 이제 중요한 이유가 이제 직각이라고 하는 정보를 제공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하는 데 있어서 직각삼각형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접점들은 항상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원에 내접하는 원에 대해서 이제 여기 어딘가에 이제 중심이 하나 이런 식으로 있다고 보게 됐을 때 얘를 이제 O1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을 하나 이제 이런 식으로 쓱 그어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반지름, 그 다음에 여기도 반지름. 일단 요 정도까지에 대한 정보를 보게 되죠. 이렇게 보게 됐을 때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당연히 직각입니다. 현재 이 내접원에 대한 반지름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반지름 R 이런 식으로 표현을 일단 해주는데, 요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지금 여기 중심 O에서 이렇게 선을 하나 이렇게 쭉 긋게 되면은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한 개, 그 다음 이쪽도 직각삼각형이 한 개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이때 요쪽 각을 세타, 그 다음에 보이는 요쪽 각도 세타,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 문제에서 COE에 대한 각도, 그래서 이제 COE에 대한 요 코사인 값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조건을 활용하기 위해서 각각 이렇게 세타 세타 잡았는데, 왜 세타로 잡았냐면 반지름 반지름 똑같고 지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그래서 요쪽도 요쪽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잡아준 거죠. 따라서 현재 이제 코사인 2세타의 값을 25분의 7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배각 공식을 이용해서 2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의 값이 이제 25분의 7이라는 걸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2 코사인 제곱 세타는 25분의 25, 7 더해주면 32가 되겠죠. 따라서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은 25분의 16이 유도되고요. 25분의 16에서 코사인 세타 값은 이제 5분의 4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에 대한 정보로 보게 되면은 그 유명한 5대 3대 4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쪽 길이를 5R이라고 주고 여기를 3R이라고 주면 조금 수월하죠. 여기도 3R 이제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 이게 그림이 약간 삐뚤어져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하나의 직선으로 이렇게 쭉 연결된 걸로 보게 되면 5R 더하기 3R, 즉 8R인데 그게 이제 큰 원의 반지름 8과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여기 잡은 변수 R은 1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워졌습니다. 여기까지에 대한 정보들로 해서 일단 이쪽 세타의 값을 찾아볼 수가 있었고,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AOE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O는 여기 있고요. 그 다음 E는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생긴 어떤 그 벌어진 각, 이만큼의 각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정보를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 조금 이제 불필요한 선들이 겹쳐지기 때문에 이런 선들은 이제 조금 잠시 지워보고, 요것도 지워보고, 지금 현재 사용하지 않은 조건이 하나가 더 있죠. 여기 추가적으로 이제 세타도 살짝 이런 식으로 지워주고, 접점을 사용하지 않은 게 지금 얘에 대한 정보가 이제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래서 여기도 직각이죠. 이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현재 여기가 정사각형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반지름의 길이로 똑같고 서로 이렇게 마주보는 각이 직각이니까 정사각형이죠. 그래서 아까 반지름의 길이를 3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줬는데 이쪽 길이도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 아랫부분이 4였잖아요. 따라서 4 빼기 3 해서 이제 이런 정보들을 조금 살짝 지워주고, 중요한 건 이제 이쪽 길이가 이제 선분 OD의 길이가 이제 8이 아니죠. 아까 4 빼기 3에서 이제 1이라는 거를 이제 알아냈습니다. 이 1이라고 하는 정보가 왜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지금 이쪽 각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데 이쪽 각도하고 각의 크기가 똑같은 데가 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각의 크기가 똑같겠죠. 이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얍실하게 이렇게 생긴 어떤 삼각형에 대해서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이쪽 각을 이제 알파라고 표현을 해주게 되면은 현재 이제 사인 알파가 8분의 1이라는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이 빨강색으로 표현된 여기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쪽은 이만큼 벌어진 여기는 이제 2세타로 이제 볼 수가 있었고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사인 값이고 A, O, E에 대한 이렇게 벌어진 정도에 대한 사인 값이기 때문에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은 사인 2세타 더하기 알파, 이게 지금 현재 요구하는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이제는 충분히 문제의 답을 찾을 수가 있는 모든 조건들, 상태들을 찾아내게 된 거죠.